어, 뭐야, 왜 여기 무기가 없어? 족같네, 무기가 없지? 얘 붙었다.
Hostile close.
바로 살릴게. 봐줘. 위에 있어, 봐줘. 위에 있어, 위에.
하나, 하나 보냈고요.
하나 위에 있어, 하나 위에 있어. 조심해. 여기, 여기. 빼는데?
깼나?
이 위에 있어.
Hostile right here.
여기.
Enemy over there.
여기 둘 있어. 하나, 하나 쭉 뺀다.
조심해서. 나 뭐 내려갈 테니까. 위에, 위에 있는데, 위에 있는데? 누가 안에 있다고 했어?
그러니까 하나, 하나 아래 있어. 하나 아래 있어.
둘인데, 위에?
위에 둘이라고?
어.
위에 둘일 리가 없는데?
미라지인가?
올라갈게, 내가.
둘이잖아, 이거. 호라이즌이랑 구라.
응, 따, 따분된가 보다.
내 앞에, 내 앞에 둘 다.
따분된 거 같다, 그러면.
딴 분데 아닌 것 같은데? 얘네 둘 맞는 것 같은데?
They spotted me. I'm taking shots. Reloading.
뒤에, 뒤에.
Reloading.
아, 나 혹시 들 게 없으니까 이거 들고만 있어야겠다. Triple take.
R T O one here.
응? 뭔 소리야? 어? 저기다, 저기다.
어, 삼백오십. 여기, 여기.
Fire. Contact enemy. Reloading.
피! 진짜 일, 피 진짜 일!
너, 다운.
I downed an enemy.
뒤에 숨어 있는데?
죽였어, 얘는. 라라 죽였어.
자가 부활 중이네. 아이고, 비켜봐, 비켜봐, 비켜봐.
흰가, 흰거, 흰색 아니었어?
부활 중인 것 같다는데? 다운? 하나 더 있는데, 뒤에? 어.
피 없어, 피 없어, 피 없어. 어, 죽였어.
오케이, 됐다. 저 먹으러 가야지.
한, 한 번 더 있어, 한 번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더 있다고?
아, 아까 걔 싸우고 있었잖아.
아, 있네, 있네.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응.
Reloading.
조심, 먹을 수 있으면 조심해서 먹어.
아, 못 먹을 것 같아. 한번 가볼게. 나 이제 아, 너무, 아, 씨, 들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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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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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나 가, 나, 나 각, 각 안 좋아, 각 안 좋아. 빼면서 싸워.
나 회복템 없어서 빼야겠다, 완전히. 완전히 뺄게.
근데 램페이지 이거 사속 되게 빨라졌는데?
Good. We're in.
아, 그래? 나 근데 이거 안 되겠는데, 이거?
어.
우리? 지금? 나 이거 저거 안 먹으면 답이 없는데?
그럼 빼든가.
Need to recharge my shields.
에너지 아무 없어?
음, 아, 탄약이 없는데, 나 그냥 준한탄이 몇 개 있거든? 근데 지금 그게 아니라 shield 채울 수가 없네?
내가 줄게, 하나. 실, shield 배터리 줄게.
오케이. 탐지 걸림?
아, 위치 안 좋아. 빼자, 그냥.
빼야겠다. 근데 저기서 못,
Care package coming in.
응, 싸운다. 그 노스패드, 노스패드 아까 걔네들인가 보다.
Enemy spotted. Firing.
나 올라갈게.
Hostile close.
하나 다운.
Need to recharge my shields.
저 건너편에 있고요.
아, 그, 두 분, 두 군데야, 두 군데야.
제 부활 중인데, 지금?
어디?
여기, 기어다니는 놈 근처.
I'm taking shots.
이 층에 있어, 이 층에 있어. 일 층 내려왔네.
천천히 하자. 너
빼자고?
살린, 살린 중인데, 살린 중인데?
살리는 중이야?
Reloading.
저 건너편은 못 달리겠는데, 이거?
아니다, 아니다.
아직 기어다니고 있다?
어.
하나?
살, 살린 중인데 나 때문에 뺐나봐. 야, 지금 짚라인 누구야?
지금 짚라인 탄 거 누구야? 아, 우리 편이 가렸다, 쏘는 거.
야, 나 지금 shield 칠 없거든? 너 몇 개 있어?
나 열 개 있어, 셀은.
나, 나 두, 두 개, 두 개만. 그냥, 그냥 떨구면, 떨구면 돼.
여기 일로 와봐. 여기 버릴게.
또 살리는데?
또 살린다고?
소리 들려. 아래 살렸다, 아래 살렸다, 아래 살렸다.
Contact.
아씨, 반대, 건너편 애들 때문에 뭘 못하겠네.
Another squad's attacking. Focus.
이거, 어떻게 할까? 뺄까, 그냥?
아, 이득 본 게 없어. 어, 잠깐, 나 컨,
딜만, 딜만 좀 박았는데, kill을 못 따가지고.
컨트롤 키 빠졌어.
I'm hurt. Using a Phoenix kit.
또,
뺄까? 이제 와서라도? 아까 그, 다시 갈까요, 그냥? 끝이 없는데?
그러자.
뺀다.
어.
Let's go this way.
아, 밀어야 되지 않나, 얘들?
안에 있네.
어.
아까 걔네다?
응.
Star.
끝. 여기 있다.
Target spotted.
나왔어. 아, 다운. 건물 안쪽 포탑, 포탑 간다. 건물 안으로.
Strike. Exit the portal.
씨. 아, 살리고 있는데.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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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키, 다운, 다운.
어?
애쉬 다운, 애쉬 다운.
나 피 좀 채울게요.
Throwing arc star. Going to phase. Contact.
거기야?
어, 일 층.
두 명인데?
아, 나 지볼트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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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니 니 아래 아래 아래. 지볼트 눕히고 죽었어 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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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집 아래 집 아래.
아이고, 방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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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갈! 방갈, 방갈!
아, 딴, 딴 분데 왔어. 딴 분, 딴 분데 왔어.
저기 온 것 같은데?
딴 분데 왔어.
아, 아쉽다. 우리 원칙을 잊어버리고 먼저 싸워버렸네. 세 군데 남았을 때.
아, 근데 아, 처음에 뭐지? 방갈 눕힌 다음에 바로.